안녕하세요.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구 회 오 번 문제 들어갑니다. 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찾는 문제이고요. 먼저 주어진 글에서 여러분들이 단서를 찾고 내용의 흐름을 미리 예측하고 문제를 풀어가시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abstract figures, 추상적인 어, figures는 원래 형상이란 뜻인데요. 형상, 숫자, 인물 이 세 가지 뜻은 꼭 알아놓으시고요. 여기 figures는 여기서 어떤 조각품을 말하는 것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추상적인 조각품들 또는 distortion은 비틀림이에요. 비틀림, 왜곡, everyday object, 매일매일 일상적인 그런 물, 물품들이라고 할까요? 자, 일상용품들의 뒤틀림, 이러한 것들이 종종 사용되어진다. To confound는 틀렸음을 입증하다 라는 뜻이니까 틀렸음을 입증하도록 our viewing habit, 우리의 어, 보는 어, 습관들이, 그리고 convention of beautiful art, 아름다운 예술의 그런 관습들, convention이 예전부터 계속 해왔던 것들이 틀렸음을 입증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 앞쪽에는 이 abstract art와 관련된 내용이 언급이 돼야 되겠죠. Art is always mirror of the time. 예술은 언제나 그 시대의 어, 거울이다. In which it emerges. 그것이 나타는, 나타나는, 등장하다라는 뜻이죠. Therefore, 그러므로 the pictorial works of earlier era, 이전 시대의 어떤 회화 작품들은요, enables, 가능하게 합니다. An informative insight, 어떤 정보를 주는 유익한 통찰을 into the contemporary world of the artist. 그 예술가들이 어, 여기 이제 동시대, 동시대의 현대시대죠. 현대시대의 그런 예술가들에게 어떤 통찰력을 주는데 they show us, 우리에게 보여줘요. How the people lived. 그렇죠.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아, 어떻게 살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at was important, 무엇이 중요한 것이었구나 to them, 그들에게. 그리고 how they saw their world, 어떻게 그들이 세계를 보았는지 이러한 것들을 알려준다는 거죠. In comparison to는 비교하여라는 뜻이에요. In comparison to obvious representation. 자, 명백하게 representation이라는 것은 보여주는 거죠. 명백하게 묘사하는 것과 비교해서 뭐를 of the world in picture, 그림 속에서 세계를 명백하게 묘사한 것과 비교해서 어, from earlier era, 이전 시대의 그런 것과 비교해서 modern art 나왔네요. 현대 예술은, 이십 세기 현대 예술은 can often seem very opaque, 불투명해 보인다. 아, 그렇죠? 잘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Opaque, 분명치 않은, 불투명한. 그리고 inaccessible, 접근할 수 없는, 가까이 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인다.
좀 사 번에 사 번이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그 다음 문장에 it를 보면 it이 가리키는 대상은 뭐죠? 현대 예술이에요. 단수로서. 그렇기 때문에 연결이 바로 되는 거예요. It does not necessarily, 반드시 따르지 않는다. Any fixed rules, 정해진 규칙을 anymore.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자, 그대로 갈게요. They show us, 그들은 보여준다. 우리에게 the world, 세계를 in such a fashion, 그러한 방식으로란 뜻이죠. 그러한 방식으로 in such a fashion as to reinvigorate, 어, 소생시키도록 our perception of it, 그것에 대한 감각을 어, 소생시키도록. 그래서 thus inspire, 영감을 주도록 our imagination, 우리의 상상력과 어떤 우리의 사고에 영향을 주도록, 영감을 주도록 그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해서 이십, 이십 세기 현대 예술에 대해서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네.